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서 29장 11절 말씀. 예레미야서 29장 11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미래와 희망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도 이제 우리가 살폈듯이 선악과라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자유를 제한하려고 주신 것이 아니라 그랬죠. 오히려 여러분들 선악과는 최초의 율법인데 율법을 주신 것은 우리의 자유를 제한하거나 아니면 우리에게 덫을 놓는 거죠. 이 사람이 죄를 지을 수 있는 어떤 그런 가능성을 열어두고 우리에게 저주와 징벌을 내리시기 위한 어떤 하나의 포석으로 우리에게 주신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께서 이 선악과를 아담과 하와가 먹지 않고 생명과를 먼저 먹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아, 하나님을 깨달아 선악의 바른 어떤 그런 기준을 주님께서 세우신 후에 선악과를 먹도록 하실 계획이었다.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들 순종을 거듭하면요, 악한 마귀가 절대로 틈탈 수가 없습니다. 아멘. 그래서 에베소서 말씀에 너희들이 틈을 내어주면 안 된다. 그 작은 틈이 조종간. 그래서 그 틈이라는 헬라어 단어의 뜻에는 조종간이라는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 작은 틈을 타서 악한 마귀의 역사에서 우리 전체를 뒤흔드는 것이죠. 그런 틈을 내어주지 말아야 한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죠. 그래서 아담과 하와가 주님 안에서 참 복되게 연합을 이루었는데 그 연합전선이 아주 견고했어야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주님께서 우리를 연합하게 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교회로 부름받아서 지체가 되었다 함은 우리가 한 몸의 지체가 지체만큼 가까운 사이가 어디 있습니까? 근데 그 지체가 지체가 되어질 때 여러분들 악한 마귀가 우리 삶 가운데 틈타는 것을 우리가 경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 연합이 헐거우면 그 틈을 타서 역사를 하여서 여러분들 부부관계를 예수님께서 에베소서 5장 33절에 그리스도와 무엇이라 했습니까?
교회 관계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교회로 견고하게 서로 연합을 이룰 때 마귀가 우리 삶 가운데, 우리의 마음 가운데 틈타지 못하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삶이라는 것은 우리의 마음으로부터, 우리가 마음으로부터 하나님의 말씀에 동의할 것인가 아니면 마귀의 유혹에 동의할 것인가, 그것을 결정짓는 것이 삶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의 복되신 말씀에 늘 날마다 동의하며 살아갈 때 아버지의 말씀이 우리 삶 가운데 여러분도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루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종종 우리 형제들에게 당신들은 죽어서 이제 천국을 가게 될 터인데 마지막 자녀들을 향한, 자손들을 향한 유언이 나 이제 천국 간다. 나의 인생은 전제같이 부어졌다. 그래서 나에게는 생명의 면류관이 예비되어 있으니 내가 죽는 것을 조금도 두려워하지 않는다. 이렇게 유언을 하고, 얘들아 너희들은 예수님을 잘 믿어라. 그리고 이제 담대히 당당히 천국 가시오. 이런 권면들을 하죠. 물론 그 말씀은 저에게 이루어지기를 소망하는 마음이 제일 큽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다 같이 그런 어떤 죽음을 맞이할 수 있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그런 어떤 복된 삶을 살아야 될진데, 여러분들 그런 복된 삶을 우리가 살려면 어떻게 됩니까? 주님께서 우리에게 연합을 이루셨으면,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께로부터 그렇게 연합되었으면 어떻게 했어요? 악한 마귀의 그런 어떤 관계를 깨달았어야죠. 틈타지 못하도록 그 연합이 견고했다면 여러분 선악과를 먹지 않았겠죠? 생명과를 먹었겠죠. 생명과를 먹음으로 더욱더 하나님이 누구신지 알면 알수록 마귀가 어떻게 해볼 요량이 없다는 거예요. 마귀가 처음에 와갖고 했던 이야기가 무엇입니까? 야, 하나님의 어떤 그런 뜻을 왜곡시켰다는 거죠. 그만큼 하나님에 대한 어떤 지식이 하와에게 부족하니 그런 마귀의 유혹이 통했다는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여러분들 하나님의 그런 놀랍고도 복된 말씀에 우리가 정말 통달하고 우리가 그 말씀에 아주 뭡니까? 그걸 뭐라 그러죠? 단어가 생각이 안 나지. 말씀에 능한 자, 그죠? 말씀에 능한 자가 되면 여러분들 마귀가 와도 그 말씀으로 이길 수 있죠. 실제 예수님께서는 공생애 처음 시작하실 때 악한 마귀가 그 40일 금식 후에 이렇게 세 번의 유혹을 가지고 왔을 때 그 유혹의 정체는 여러분들 뻔합니다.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에요. 그것밖에 없어요. 마귀의 무기는. 그쵸? 그걸 가지고 이제 그의 어떤 마귀의 어떤 현란한 혀를 놀려가지고 이리저리 돌려가면서 유혹을 하는 것이죠. 근데 그것을 우리 주님께서는 분명하게 분별하셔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왜? 예수님은 하나님을 지극히 잘 아시기 때문에 선악의 바른 기준이 무엇인지를 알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 악한 것과 선한 것을 분별하여서 어떻게 합니까? 말씀으로 승리를 이루죠. 아멘? 그럴 때 여러분들 악한 마귀가 우리 삶 가운데 틈타지 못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능한 자가 되어야 되겠는데, 하나님의 말씀에 능한 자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겠죠. 그러니까 생명과 전에, 아니, 그러니까 선악과 전에 무엇을 먹어야 됩니까? 생명과를 먹어야 되는 거야. 할렐루야. 아멘. 생명과를 먹었다면은 여러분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주어져 마귀가 그렇게 역사하지 못하죠. 그러니까 아담과 하와가 각종 모든 동산의 과실들을 먹기를 시작했다 그러면은 마귀는 더욱더 해볼 도리가 없었을 텐데, 거기에는 이제 신경 쓰지 아니하고, 그쵸? 하지 말란 것에만, 그쵸? 우리가 신경을 쓰고 관심을 두니까 마귀가 역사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게할더스 보스가 이런 말을 했죠. 이제 신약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생명과가 있다는 거예요. 제2의 생명과 대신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갈라디아서 6장 5장 말씀에 너희는 육체의 소욕을 따르지 말고 성령 하나님을 따르라고 우리에게 분명하게 명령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제2의 생명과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먹고 마시는 것, 우리가 어제도 성찬을 나누었죠. 성찬이 예수님의 몸과 예수님의 살을 먹는 것, 예수님의 몸과 예수님의 피를 우리가 취하는 것으로, 예수님의 몸은 예수님의 인생이요, 예수님의 피는 예수님의 영생이죠. 그것은 십자가 부활을 의미하는 것으로서 우리에게 말씀을 먹는 것과 진배 없는 것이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매주 주일 강단에 말씀을 선포하고, 또 여러분들 어제도 보니까 주일임에도 불구하고 우리 형제님들이 말씀을 묵상하신 것을 이렇게 올리셨는데 참 저는 부끄럽게도 못 읽었어요. <laughs> 목사가 하여튼간 이러면 안 되죠. 어쨌든 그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고, 또 우리가 여러분들 말씀에 분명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냥 우리가 읽고 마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면서 그 말씀이 이루어지기를 간구할 때 우리의 어떤 행위가 그 말씀으로 말미암아 생각하는 바가 형성되어지고 믿는 바가 형성되어져 생각하는 바 믿는 바가 우리 행위를 이끌어서 여러분들 순종에 이르게 되는 것이죠. 할렐루야. 그래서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까지를 우리가 말씀을 먹고 마신다, 이렇게 이제 우리가 표현하는 것입니다. 아멘. 말씀을 먹고 마실 때마다 여러분들 생명과를 먹으면요, 그 안에 능력이 있습니다. 아멘. 생명과를 먹으면요, 그 안에 정말 하나님 아는 지식이 있습니다. 아멘. 생명과를 먹으면요, 무엇보다도 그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부어지게 되는 것이죠. 무슨 말입니까? 오늘 로마서 5장 5절에 보니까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 가운데 부은 바 됨이니 그것은 곧 성령 하나님이시라. 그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들 생명과를 먹을 때마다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그 뜻이 우리 가운데 부어짐에 그 정체가 뭔가 봤더니 성령 충만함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들, 그러니까 우리가 율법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처음 순종할 때 자기 부인을 하니 자기 부인이 쉽습니까? 여러분, 죄인에게 제일 힘든 게 자기 부인이에요. 수고가 따릅니다. 거기에는 어떤 노력도 따릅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우리가 그런 어떤 자기 부인을 이뤄서 순종하면 그것이 계속 무한반복되는 것이 아니라 순종할 때마다 여러분들 성령 하나님의 충만함이 우리 가운데 임하여서 여러분들 우리가 순종하는 그 일들이 여러분들 더 확장되어지고, 그러니까 우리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아멘? 그러니까 작은 것에 주님께서 너희들이 충성된 자에게 큰 것을 맡긴다가 이런 법리를 따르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늘도 참 우리가 주일에 선포된 말씀이 무엇인가 봤더니, 야, 형제들을 비판하지 마. 그러니까 여러분들 교회 와가지고 우리가 교회됨을 이룰 때 교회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됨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교회됨을 이룬다는 것은 예수님과 더욱더 견고한 연합을 갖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마태복음 7장 11절 말씀에 비판하지 말아라, 비판받기 싫거든 비판하지 말아라. 이 말씀은 공동체에 관한 것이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된 연합의 관계를 주셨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형제를, 우리 지체들을 여러분들 비판했던 마음, 그렇죠? 무심했던 마음을 우리가 자기 부인하여서 정말 관심을 두고, 뭐 오랫동안 안 나왔던 형제들이나 자매가 있다면은 연락을 한다거나, 또 교회 안에서도 뭔가 좀 약간은 보니까 소외당한 것 같다, 소외당하거든요, 우리는. 여러분들 우리는 공동체 가운데 이렇게 집단으로 모이게 되면 반드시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그래서 신명기 15장 11절 말씀에 가난한 자들이 너희와 항상 함께 있다 그러잖아요. 우리가 주변을 살펴보면은 여러분들 물질로 가난한 자가 있고, 또 정서로 가난한 자가 있고, 또 영적으로 결핍된 자가 있단 말입니다. 그런 자들에 대해서 우리가 손을 내미는 것이죠. 할렐루야. 아멘. 그러니까 알기를 힘쓰는 거, 우리가 또 비판했던 것, 와, 저 사람 왜 저럴까? 예수 믿는 사람 왜 저렇지? 이런 어떤 마음으로 품었던 생각들을 주님 앞에 자기 부인하여서 회개함을 통해서 우리 교회 가운데 지체 간의 하나됨이 이루어질 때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능력과 신성과 하나님의 사랑이 부어진다는 것이, 이것을 믿으십니까? 아멘. 그래서 우리가 세상 가운데서 계속 마귀에게 당해가지고 여러분들 우리가 얼마나 많은 쓸데없는 비판과 쓸데없는 어떤 판단에 휩쓸려갖고 안 가져도 될 마음의 분노와 쓸데없는 것들에 관심을 두면서 알지 않아도 될 지식들에 우리가 휩싸여가지고 우리 삶이 개판 5분 전이 되는 겁니다. 이런 표현이 좀 거친 표현인가요? 어쨌든 우리 삶이 저주로 가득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알게 모르게 바리새인처럼 살아가는 거예요. 바리새인 시몬처럼 용납하고 관용을 베푸기보다 정죄하고 막 경계하고 막 그냥 여러분들 학교에 보면은 우리가 아이들끼리 막 왕따 시키고 막 그러잖아요. 근데 그런 일들이 여러분들 얼마나 어른들 가운데 교묘하게, 그쵸? 어른들 가운데 얼마나 사특하게 더 아주 교활하게 그게 존재합니까? 없다고 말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들 그런 어떤 우리가 정말 세상을 이겨야 될 거 아닙니까? 할렐루야. 어떻게 이기죠?
요한일서 5장 4절의 말씀처럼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우리가 세상을 이기는 것이죠. 아니 거기서 요한 사도가 이렇게 역설적으로 표현하잖아요. 아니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도대체 이 세상 가운데 세상을 이길 자가 누가 있냐? 이렇게 고백함은 무엇을 강조하는 것이죠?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들은 세상을 이긴다. 할렐루야. 근데 그 일이 어디부터 시작된다고요? 교회에서 시작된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여러분들 교회됨을 이루십시오. 할렐루야. 여러분들 교회됨을 이루는 것은 그냥 세상에서 다른 사람을 용납하고 다른 사람과 그냥 잘 지내는 것과는 여러분 차원이 다른 문제입니다. 아멘. 왜냐하면 그것은 신앙의 고백이요 하나님의 율법에 대한 순종이기 때문인 것이죠. 아멘. 그래서 우리가 이제부터 정말 눈을 감고 지체에 대해서 살았던 마음이 활짝 열릴 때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율법은 우리를 걸려 넘어뜨리려는 어떤 장애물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에게 미래 희망을 주시려는 하나님의 포석이다. 하나님의 참 깊은 지혜다. 이것을 여러분들이 복되게 깨닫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 일로 말미암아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각종 복락들이 넘쳐나는 생명과를 먹을 때 주어지는 하나님의 능력과 신성과 하나님의 사랑이 풍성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선포된 말씀 우리 가운데 분명하게 이루셔서 아버지 우리 인생의 미래와 희망을 주시기를 원하심에 우리에게 주님께서 오늘도 말씀하십니다. 새 계명을 너에게 주노니 너희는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들은 서로 사랑하라. 말씀하신 그 일이 우리 가운데 우리 지체들 가운데 분명하게 이루어져 언제나 우리가 모이기를 힘쓰고 아버지 또 우리 지체에게 관심을 두고 그 지체에게 아버지 한 발짝 걸어 나아갈 때 성전에서 흐르는 그 줄줄줄 흐르는 물이 천처혈관이 발목을 덮고 천처혈관이 허리를 덮고 천처혈관이 수영할 만한 헤엄칠 만한 정말 창일한 물이 되었다는 그 에스겔의 환상의 일들이 우리 삶 가운데 하나의 작은 순종으로 말미암아 반드시 우리 삶 가운데 나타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말미암아 이 거친 세상 가운데 이 어둠만 가득한 흑암 세상 가운데 아버지 빛을 밝히셔서 미래와 희망을 우리 삶 가운데 분명하게 이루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부활의 주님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